사람들은 바다가 넓으니까 뭘 좀 버려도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 해양 환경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것에 대한 지문입니다. An increasing awareness of our effect on the ocean. 자, 해양에 미치는 우리의 영향에 대해서 점점 더 커지는 인식들은, increasing이 점점 더 커지는 이지. 그런 인식은 하고 나서 핵심 주어가 awareness인데 지금 단수잖아. 그래서 여기도 is 나왔어요. 그래서 그 인식이 slowly seeping into 라고 해서 스며들다입니다. seep into 라고 하면은 어디로 스미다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요 seep into 잘 기억하세요. 어디로 스미다. 근데 지금 우리의 영향에 대한 커지는 인식이, 점점 커지는 인식이 이제 대중들의 안건 내지는 공공안건, 모든 사람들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의제로 서서히 스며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은 별로 생각도 안 했는데. 그래서 그렇게 스며들면서 dragging behind it. 자, 그것 뒤로. 그것 뒤로 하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뭔지 알아야 돼요. it은 뭐야? public agenda를 얘기합니다. 이 공공의 의제, 공공 안건의 뒤로 끌고 오고 있습니다. A conversation, 대화를, 어떤 대화냐? That is decades overdue. 수십 년 동안. Overdue 하면 미뤄온이라는 뜻이거든요. 원래 due라고 하면은 이게 마감일, 기한 이런 의미란 말이야. 근데 over가 붙어서 기한이 지난이 되는 겁니다. 기한이 지난. 근데 기한이 얼마나 지났어? 수십 년이 지났어. 수십 년이 지난 그 대화를 그 우리가 지금 이제 논의해야 되는 공공 안건의 뒤로 끌고 오고 있다. 이제서야. 너무 늦었지만 그 대화를 이제 슬슬 시작하는 것 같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좀, 나 이렇게 너무 복잡한 문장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쨌든, 음, 여러분, 이거 아시겠죠? 여기서 dragging 같은 경우에는요, 분사구문 결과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and 하고 it drags If a doctor tells a patient, 만약에 환자에게 의사가 말한다면 뭘 말해? 직접 목적어가 that절이죠. They have a problem with their kidneys. 그들이 어, 신장에 문제가 있다고 의사가 말한다면 the patient probably already has at least a vague idea. 어, 그 환자는 아마도 이미 최소한 적어도 have a vague idea. 막연한 이해는 하고 있을 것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About where their kidneys are. 자, 의주동이지. 그들의 신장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what they are up to. 그리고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인데 여기서 be up to 요 표현 좀 잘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 be up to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엇을 하고 있는이라고 하는 무엇을 하고 있는이라는 관용적 표현입니다. 알았지? 그리고 지금 여기서 뭘 가리키는지 이것도 봐야 돼. 봐봐. 요 patient는 앞에서 요 patient는 그 뒤에 they가 받고 있습니다. 음. 그 환자는 환자한테 너 신장에 문제가 있어 라고 환자한테 얘기한다면 그 환자는 이미 적어도 막연한 이해는 할 거라는 거예요. 그들의 신장이 where their kidneys are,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what they are up to, 그것이 무엇을 하는지. 여기서 중요한 게 내가 지금 이거 왜 얘기하냐면 요 they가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요 they는 신장이에요. 이건 신장이야. 그래서 한 문장에서 이 they, their 뭐 이게 계속 나오고 있는데 하나가 딱 다른 거야. 다 환자였다가 하나만 딱 신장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하시라고 지칭 추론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좀 약간 또 불편했을 거예요. 어, 선생님 여기 단수예요. 근데 왜 they랑 같다고 하시나요? 자, a patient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니까 성중립성을 지키기 위해서 they로 받는 겁니다. 내가 앞에서도 여러 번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they가 된 겁니다. 남자인지 여자인지 잘 모르니까. 자, 이거 굉장히 비유적 표현이어서 내가 한번 얘기는 하고 싶은데 일단은 음, 여기 뒤에까지 한번 해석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의미 한번 따져줄게요. 그리고 나서 they learned about the part of their own personal life support system at school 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요 they는 다시 patient가 되겠죠. 그들은 배웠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About that part of their own personal life support system. 오, 야, 그러면 여기서 지금 that part of their own personal life system이 뭐니? 바로 뒤에 나왔던 요 kidney를 얘기합니다. 환자들은 학교에서, 학교에서 이미 신장에 대해서 배웠어요. 야, 여러분, 그래서 공부하라고 하는 겁니다. 계속 뭐 성적 잘 받고 대학 가라는 게 아니라 일단 고등학교에서 평생 살기 위해 살 때 내가 가지고 있어야 할 현대인으로서의 그런 교양과 지식 쌓으라고 가는 겁니다. 꼭 대학 가라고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어쨌든 이 사람들은 학교에서 그걸 배웠어요. 신장은 누구나 배웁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 이제 왜 신장 얘기가 갑자기 나왔는지 얘기해 줄게요. 자, 신장. 이거는 누구나 학교에서 배운다. 알았지? 누구나 학교에서 배운다. 이건 기본 지식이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기본 지식이 있어. 그래서 신장 기능이 어떤 건지 대충은 알고 위치도 알고 무슨 일을 하는지도 알아. 그죠? 일단은 그건 무슨 소리냐면, 이 막연한 이해를 갖고 있다고 하지만, 자, 이 소리는 무슨 소리냐면 그 문제를 의사로부터 듣는 순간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왜? 학교에서 배웠으니까. 그죠? 하지만, 여기까지 했지? 근데 하지만, but that's the not the case for the ocean. 해양의 경우에는 that's not the case. 그것은 그렇지 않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이게 이 의미가 중요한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배경 지식이 없다라는 소리입니다. 바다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경 지식이 진짜 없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바다의 구조라던가 바다 생태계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뭐 크릴이 어떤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몰라. 자, 이건 무슨 소리예요? 배경 지식이 없다는 소리예요. 해양의 경우엔 배경 지식이 없어. 그런데 우리가 신장에 대해서 들으면 배경 지식이 있어. 어. 그래서 그냥 우리가 뉴스에서 어, 여기 이거 나오잖아. When we see a news story about a long-term decline in the number of krill in Southern Ocean. 남극해의 해에서의 크릴, 그 되게 조그만 새우 있잖아요. 그 조그만 새우의 수에서 장기간의 감소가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볼 때, 그것은 들려요. 자, 여기서 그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바로 앞에 나오는 그 뉴스 스토리겠지. 그것은 들립니다. 뭐처럼 들려? Generally like a bad thing. 그냥 나쁜 일처럼만 들린다는 거예요. 왜? 배경 지식이 없어. 배경 지식이 없으니까 시스템의 구조 아예 몰라. 아예 모르고 이해하지를 못하니까 적절한 행동도 못하는 거야. 지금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신장의 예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맨 처음에 뭐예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애초에 알지 못한다면, 음, 어떤 것이 막 변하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애초에 모른다면 그것에 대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른다. 이 말이 너무 애매했잖아. 그래서 신장의 예를 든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학교에선 신장은 배워요. 그렇죠? 콩팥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의 이 소변을 걸러내면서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는 아주 중요한 장기라고 하는 걸 우린 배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우리가 뭐 환자 이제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신장에 문제가 생기셨습니다. 그러면 어, 나 투석해야 되나? 이 정도까지는 생각할 수 있잖아. 고등학교 교육을 받은 사람이라면. 그지? 그 정도까지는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우리가 <laughs> 이 해양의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응? 봐봐. 우리 크릴새우에 대해서 들어봤을 거야. 하지만 우리가 크릴새우에 대해서 뭘 알겠어? 새우라고 하는 것만 알고 있지. 아, 크릴새우가 줄어들면 고래가 많이 배가 고프겠구나. 우리 그거 유, 어, 유튜브도 아니고 홈쇼핑에 많이 나와요. 그 고래들의 먹이로 크릴이, 크릴새우가 가끔 나오면서 이게 영양제의 이제 재료가 됩니다. 그건 우리가 알아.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모른 채로 그냥 어 크릴수가 줄어든다고? 아유, 그러면 고래가 많이 배가 고파서 결국엔 굶어 죽는 거 아니야? 이 정도까지밖에 생각 못 한단 말이야. 사실 나도 그랬어. <laughs> 이 질문을, 이 질문을 읽기 전까지는 사실 나도 그랬어. 크릴새우가 줄어든다고? 어, 나 그 새우 안 먹어도 되는데? 라고 <laughs> 생각을 한 사람이 나야. 근데 자, 좀 봐봐. But 하면서 이 문장이 나오는데 there's far more to it than the risk of whales going hungry. 아, 이 고래들이 배가 고픈 것, 배가 고픈 그런 위험보다 더 많은 것이 그것에 있습니다. 라고 했고요. 여기에서의 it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이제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 요 it은 바로 저 앞에서 얘기했던 the long-term decline in the numbers of krill in certain ocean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남극해에서 크릴 새우 수의 장기적인 감소에는, 감소에는 더 많은 것이 있다. 고래가 배고파지는 그런 위험보다도 더 많은 것이 있대요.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소리도 됩니다. 뭐, 왜? 봐봐. Krill are a part of the ocean engine. 나 이거 몰랐어요. 그러니까 크릴이라고 하는 게 크릴새우가 해양 엔진의 일부였다라는 거야. 그리고 선생님 여기서 왜, 왜 are예요? S 안 붙었는데. 자, 떼지어 다니는 애들은, 니는 애들은 단수랑 단수형과 복수형 다 같아요. 굳이 S 붙이지 않습니다. 알았지? 그래서 여기서 krill도 그냥 krill, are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요거 잘 기억하시고 크릴은 해양 엔진의 일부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난 정말 몰랐어. 그냥 고래 밥이 없어지겠네 정도만 <laughs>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리고 심지어 나는 크릴 새우를 먹지 않으니 괜찮아 라고 생각했는데 얼마나 이게 무식한 소리였는지. 크릴은 바다 엔진의 한 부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요거 속뜻을 얘기해 줄게. 그냥 크릴은 단순한 먹이가 아니야. 단순한 먹이가 아니고요. 해양 먹이사슬, 이 바다의 먹이사슬, 이것과 탄소 순환을 주도하는 핵심, 바다에서의 핵심 작동 부품이란 소리예요. 그래서 만약에 크릴새우가 어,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해양의 먹이사슬이나 탄소순환, 주, 탄소순환이 멈추게 돼서 결국에는 이 바다라는 해양이라는 시스템이 멈출 수 있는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자, 이 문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지? 요거 의미를 잘 기억을 하세요. 요거 함의 추론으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지금 이 문제가 몇 번인가를 이제 살펴봐야겠더라고. 나는 선생님은 일단 이게 지문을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이게 몇 번인지를 안 보고 일단은 막 수업을 하거든요. 이십이 번이면 이거 충분히 함의 추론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나중에 선생님이 다뤄 드릴게요.
알았지? 여기까지 내용 이제 이해되겠니? 선생님 좀 더 문법적인 거를 얘기하고 가자면, 자, 지금 이렇게 비교급 수식하는 부사 far가 나왔는데요. far 말고도 여러 가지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emphase라고 했고요. 이렇게 외우면 편해요. even, much, far, a lot, still. 이래서 자, 비교급 수식 부사입니다. 알았지? 자, 요 it이 무엇을 가리키는지는 선생님이 아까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에서 risk 다음에 of 나오잖아. 이 of의 목적어로는 going입니다. 동명사 목적어예요. 그리고 요 whales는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그것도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krill이 이거 복수형인데 S 안 붙고 단수형과 똑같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해양은 krill은 해양 엔진의 일부이다라고 하는 이 의미 꼭 함의 추론으로 선생님이 다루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문장을 보면 We need to understand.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소한. Some of the context. 어느 정도의 맥락은, 최소한 어느 정도의 맥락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Before we can discuss the change. 우리가 그 변화에 대해서 논의하고 and take appropriate action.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기 전에 어느 정도 상식은 가져야 된다라는 소리야. 너무 지금 무식하다라는 말을 이렇게 돌려서 하고 있습니다. 나도 되게 무식했어요. 오케이. 어, 병렬 구조인 거 기억하시고요. 와, 이, 이 문제는, 이 지문은 정말 무, 왜 이 신장 문제가 들어갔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로 나올 것도 상당히 많아 보이는 지문이었습니다. 일단은 주제요, 빈칸, 문장의 위치, 순서, 그 다음에 함의 추론, 어법, 요렇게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지칭 추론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좀 돋보이는 이제 어, 나올 법한 문제 유형들 두 가지 제가 더 챙겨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빈칸으로 나올 것들 먼저 좀 보겠습니다. 항상 선생님이 그것부터 먼저 좀 챙기는 편이잖아요. 그죠? 자, 이제 두 번째 문장에서 a massive obstacle, 요거 굉장히 중요한 이제 논의가 직면한 문제예요. 논의를 하려고 했더니 이미 문제가 있어. 그 문제가 뭐라고 했지? 우리가 잘 모르는 게 문제라고 했어. 그거 꼭 잘 기억하시면서 그리고 세 번째 문장에서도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initially know how it works 하는 부분. 자, 이 부분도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데요. 자, don't라는 거. 만약에 네가 그 작동하는 것을 모르면, 자, 그 변화나 어떤 것에 대해 무엇을 해야 할지 논의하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 것. 이 문장도 잘 이해하셔야 되고요. 빈칸 나올 부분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장 쭉 뒤로 가서, 어, 쭉 뒤로 가서 아홉 번째 문장에서 ocean engine이라고 하는 이 부분 빈칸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understand at least some of the context 이 부분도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문장의 위치로 보자면요. 여섯 번째 문장, 바로 but 나오는 그 문장. 이것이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도 있다. 가능성이 높으니까 좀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자, 요 내용 선생님이 영어로 어떻게 주기보다는 <laughs> 영어로 주기보다는 요거는 선생님이 한글 뜻을 줄 테니까 그런 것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선지를 고르시는 게 나을 거예요. 함의추론으로 나오면 분명히 영어로 선지를 내실 거니까. 자, 한글 뜻을 이미 알아둡시다. 크릴은 해양 생태계의 근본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핵심 요소이며 그 감소는 개별 종의 생존 문제를 넘어 전체 해양 시스템의 안정성과 작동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다. 알겠지? 자, 요거 속뜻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순서가 나올 부분은 이제 또 우리가 봐야 되잖아. 그치? 순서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조금 불균형스럽지만 말이지. 요 but 하는 요, 음, 세 문장이 C, 그리고 또 두 문장이 B, 음, 그리고 갑자기 갑툭튀한 신장 문제에서 A, 이렇게 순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볼 게, 내가 아까 지칭 추론은 얘기를 해줬고요. 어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법 보자면, 앞문장이 제일 복잡했지 뭐. 갑자기 왜 여기서 현, 저기 뭐야, 현재 분사 구 나오고, 여긴 또 현재 진행형이 나왔었잖아. 그죠? 그게 좀 많이 어려웠고, 주격관계 대명사절 나오는 것. 그리고 요 지칭 추론 정말 나올 수 있으니까 이 it이라던가 이런 게 뭘 가리키는지 여기서도 다 kidney, 어, 다 patient를 가리키다 갑자기 kidney 나오고 해서 굉장히 헷갈려요. 이거 정말 잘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거 외에는 사실은 문법적으로 많이 어려운 건 없었어요. 음.
문법적으로 많이 어려운 것은 네, 없, 뭐 없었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비교급 나온 것, 그 정도. That's, that, that's not the case 하는 거는 워낙 많이 쓰이는 거니까 알아두시고 여기 병렬 구조 정도에서 오히려 어법으로 나올 것보다는 함의 추론, 그리고 지칭 추론, 그리고 빈칸, 문장의 위치, 순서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제문 말씀드릴게요. 해양 오염과 같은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논의는 대중이 해양 시스템에 대한 기본적인 맥락이나 작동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 따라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배경 지식에 대한 이해가 필수이다. 필수적이다. 그래서 일 번 The Ocean Ignorance Barrier, 해양 무지 장벽입니다. 콜론하시고 Why we can't solve marine problems. 어, 우리가 해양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이유. 그래서 해양 무지 장벽이라고 The Ocean Ignorance Barrier라고 한번 제목을 붙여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Context before action, 행동 전의 맥락입니다. 그래서 콜론하시고 The need to understand the ocean engine, 바다 엔진을 이해할 필요성이 되겠죠. 세 번째로는 The kidney versus the ocean, 신장 대 바다라고 해서 어, 콜론하시고 어, knowledge gap, 지식의 격차. 자, 이렇게 지문 제목 해봤는데요. 아, 제가 말씀드린 함의 추론이랑 지칭 추론 꼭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십이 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우리 열심히 열심히 해서 빨리빨리 진도 마치자고요. 감사합니다.